자, 하루에 한 문제 28번 행렬 문제에 관한 내용인데요. 보통 영재고 이제 2학년 1학기 내신 시험 범위에 나오는 부분인데, 뭐 행렬이라는 그 단원 자체가 교육과정에서 이번에 다시 부활해서 문제가 어떻게 나올진 모르겠지만 난이도 자체가 높은 그러한 과정이 아니거든요. 난이도는 오히려 좀 낮아요. 근데 이제 행렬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보통 이게 중학교 교육과정이나 고등학교 수학 교육과정에서 자기 혼자 좀 따로 노는 과목이거든요. 그나마 좀 응용되는 파트가 기하와 벡터에서 이제 벡터 파트인데, 애초에 행렬 수업을 학교에서 할 때 뭐 1차 독립이나 1차 종속 같은 거를 설명을 안 하다 보니까 그냥 간단한 내용에 대해서밖에 시험 문제에 나오지 않아요. 기껏 해봐야 어려워봤자 고유값 벡터나 아니면은 회전 변환, 아니면은 대각화, 아니면은 정말 어렵게 나오면 가우스 소거법. 그러니까 그 정도 범위로만 좀 나오지 이렇게 어떤 되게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 학교는 없거든요. 그래서 뭐 올해 출제된 행렬 문제들도 봤는데 문제가 뭐 새롭게 출제한 건 없었고 전부 다 기존 문제 재탕이에요. 찾으면은 다 나오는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쪽 분야는 여러분들이 본고사 문제들도 좀 많이 풀어야 되고, 수능 쪽 문제는 행렬 문제가 워낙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수능 쪽보다는 좀 본고사 문제에 집중해서 공부를 해주면은 이쪽은 어느 정도 대비가 될 거다. 그래서 약간 좀 낯설고 문제 뭐 낯설기도 하고 좀 여러분이 어려워할 만한 문제를 들고 왔는데, 자, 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약간 변형을 한 거거든요. AB의 2023승 빼기 BA의 2023승은 2다. 그러니까 이러한 행렬 A와 B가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라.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 문제가 정석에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정석에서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AB 마이너스 BA가 2일 때 AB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문제는 증명하기가 쉽죠. 거기에다가 우리가 교육과정에서는 보통 2 곱하기 2 행렬에 대해서만 다루잖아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A, B, C, D, X, Y, Z, W를 그냥 잡아주고 계산을 해주면 돼요. 그럼 얘는 AX 더하기 BZ, AY 더하기 BW, cx 더하기 dz, cy 더하기 dw라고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반대로 x, y, z, w, 그 다음 a, b, c, d라고 해주면은 얘는 ax 더하기 cy, 그 다음에 bx 더하기 dy, 그 다음 az 더하기 cw, 그 다음 bz 더하기 dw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 두 개 빼줬을 때 2가 될 수가 있냐 이거지. 요 두 개를 빼주면은 1, 0, 0, 1이 나올 수가 있냐. 그래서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안 되기도 하고, 그 계산하는 것보다 조금 더 쉬운 거는 여러분 얘 덧셈이랑 얘 덧셈을 해주면은 어때요? AX, BZ, AX, BZ, CY, DW, CY, DW 똑같죠? 그럼 두 개를 빼주고 그 식을 더해주면은 이쪽 대각선의 합이 0이 나와야 되는데 얘가 지금 0이 아니라 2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굳이 이거를 연립방정식으로 풀지 않아도 아, 얘가 만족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정방행렬 n 곱하기 n일 때도 a, b 빼기 ba라는 게 2가 될 수가 없어요. 직접 계산을 해보면은 이 AB와 BA의 대각선의 합이 일치하거든. 이거를 뭐라고 쓰냐면 TR, 트레이서. 그 오버워치에 나오는 트레이스. 약간 그 느낌인데 TRAB가 TRBA와 같기 때문에 얘가 2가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봤을 때 야, 얘는 2023승을 했는데 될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얘를 ABBA 꼴로 만들어야 되거든. 자, 우리가 A, B, A, B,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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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A, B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야, 그러면은 우리가 요 끄트머리를 예를 들어서 뭐 행렬 뭐라고 할까요? 뭐 제 이름이 위너스니까 W라고 합시다. 야, 그러면은 A, B의 2023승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W라고 쓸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A의 2023승은 얘는 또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이 W에서 앞에 A를 날리고 뒤에다가 뭐를 써주면 돼요? A를 써주면 되는 거죠. 즉 얘는 WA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은 결국에 같은 원리로 AW-WA가 2가 될 수 있냐야. 근데 2가 될 수 없죠. 왜요? 앞에서 대각선의 합이 일치하기 때문에 얘의 대각선의 합은 결국에 0이 나와야 되는데 얘의 대각선의 합은 n 곱하기 n 행렬일 때 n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그러므로 이러한 행렬 A와 B는 존재할 수가 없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단순하게 A, B 빼기 BA, trace A와 trace BA가 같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쓰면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한 문제 28번은 여기서 마무리고 29번은 무슨 문제로 할까요? 삼각함수 문제로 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29번 문제에서 뵙겠습니다.